한 번의 펀칭으로 예쁘게. 현대오피스의 코너라운더는 뾰족한 모서리를 둥글게 정리해줍니다. 일반 용지는 물론이고 명함이나 코팅된 종이도 문제없습니다. 현대오피스의 코너라운더는 사용 방법이 매우 간단합니다. 라운딩할 용지를 선택하고 코너라운더의 코너에 잘 맞춰주세요. 꾹 눌러주시면 날카로운 모서리가 둥글게 변합니다. 현대오피스의 코너라운더는 뒷정리 또한 간편합니다. 잘려나간 끝부분은 제품 뒷면의 파지함 안으로 쏙 들어가기 때문에 청소가 간편합니다. 칼날이 아닌 금속면 절단 방식으로 손이 베이거나 다칠 염려가 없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에 철저한 AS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 인증 기업입니다. 전국을 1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CCTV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구매를 보장합니다.